김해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입니다. 차량 한 대가 들어오고 잠시 뒤 차량이 공장을 빠져나간 뒤 남자만 걸어서 들어옵니다. 직원으로 보이는 이 남자는 이내 부지런히 작업을 시작합니다. 이른 새벽 시간 출근해 회사 자재를 훔친 뒤 자기 차에 싣고는 차를 눈에 띄지 않게 외부에 주차한 겁니다.
처음에는 아무도 몰랐었습니다. 근데 계속 시일이 지나다 보니까 그 받아오는 물량이, 물량이나 회사에서 납품하는 물량에 비해서 수익이 적게 나니까 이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다가.
절도범은 이 회사의 영업과장 마흔여섯 살 김모 씨. 부지런하다고 소문난 김 씨는 회사의 신임을 얻어 방범키까지 넘겨받았지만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이었습니다.
조그만 회사에 월급이 작지 않습니까? 한두 번 하다 보니까 이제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 습관적으로 자꾸 그런 식으로 좀 되더라고요.
김 씨는 지난해 사월부터 최근까지 이틀에 한 번꼴로 백사십여 차례에 걸쳐 일억 원 상당의 회사 자재를 훔쳤습니다. 자신을 회사 사장이라고 속이고 훔친 자재를 고물상에 십분의 일 가격으로 팔아넘겨 술값 등으로 탕진했습니다.
자기 집차에 싣고 내가 두세 번씩 왔어. 어디 저 가고 왔어 두세 번씩. 물어보니까 이거 불량이라 하더라고. 뭐 잘못 찍은 거야.
경찰은 김 씨에 대해 상습 절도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경찰은 범행 횟수 등으로 미뤄 회사 내부에 공범이 있는지에 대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